안녕하세요. 부탁해홈즈 이주경 과장입니다. 지금 제가 나와 있는 곳은 먼저 계약이 다 되었다가 대출이 안 돼서 다시 나오게 된 왕테라스 빌라 소개해드리러 경기도 광주시 양벌동에 위치된 현장에 나왔습니다. 여기 신축 빌라고요. 어, 테라스가 상당히 큰데 이 옆에 공원처럼 또 조경을 가꾸실 수 있는 공간이 별도로 있고 또 텃밭도 따로 있는 그런 이색적인 테라스 빌라였습니다. 어, 여기 지금 테라스 중에서도 가장 큰 세대 지금 남아있다고 보시면 되겠고, 어, 단지 내에는 일반층도 있고 복층도 있고 여기 테라스도 있어서 현장 오시면 세 가지 타입 다 둘러보시면서 선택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위치는 광주시 양벌동인데 완전 평지면서 대중교통 이용하는 데 있어서 아주 좋습니다. 바로 앞에는 광주역으로 가는 일반 버스 정류장이 바로 앞에 위치되어 있고, 그 다음에 도보로 한 십 분 정도 걸어가시면 광역버스 정류장, 그리고 버스 정류장 앞에는 또 초등학교도 있기 때문에 어린 자녀분들과 함께 거주하시기 너무 좋은 위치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동해서 세대 현관에서부터 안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관입니다. 들어가시면 신발장의 우측에 세 칸이 길게 되어 있고, 한 번 더 이 아래쪽에 신발장이 있으면서 또 한 번 있습니다. 여기 팬트리 공간인데 이 우측도 다 신발장입니다. 여기도 여시면은 신발장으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신발장이 아주 여유있게 많이 준비되어 있는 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슬라이딩 중문 설치가 되어 있고요. 들어가시면은 바닥은 전체적으로 강마루 시공되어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방입니다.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욕실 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고 있는 집은 일 층 테라스 세대입니다. 아래층이 필로티 주차장이라서 바닥과 붙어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겨울에 그렇게 춥지 않겠고요. 자, 시스템 에어컨 또 설치되어 있는 메인 침실입니다. 모든 방에 에어컨 되어 있고요. 붙박이장이 설치된 모습입니다. 좌측에는 뭐 의류 관리기나 이런 거 두실 수 있겠고요. 안쪽으로 변기 세면대, 그리고 환기창 설치된 샤워기 되겠습니다. 지금 여기 방들도 창이 이 샤시도 이제 상중하 등급이 있는데 가장 상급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두껍게 되어 있기 때문에 겨울철에 그렇게 춥지 않겠고요. 자, 주방과 거실입니다. 먼저 거실 보시면은 동쪽과 남쪽으로 창이 나져 있고 천장에 실링팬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주방은 아일랜드 식탁 길게 배치되어 있고 냉장고는 여기 두 대 두실 수 있겠습니다. 자, 식기세척기 빌트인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인덕션 이 구 하이라이트 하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싱크대 뒤쪽으로 환기창 설치되어 있고요. 자, 다용도실입니다. 세탁기, 건조기 두 개 다 충분히 들어가실 수 있는 사이즈 되겠습니다. 자, 테라스로 나가는 창은 양쪽 다 나가실 수 있게끔 통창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 샤시도 상당히 두껍게 가장 높은 등급의 샤시를 빌라인데도 불구하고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벽 두께도 상당히 두껍고요. 자, 테라스입니다. 테라스는 이렇게 바닥은 석재 데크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이 앞쪽 집은 거실이 반대편입니다. 자, 그리고 전기 콘센트 되어 있고 청소하실 수 있게 수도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집과는 이 벽으로 해서 분리가 되어 있고요. 옆집도 이런 식, 이런 식으로 테라스가 있습니다. 자, 단지 내에서 테라스 중에 여기가 제일 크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계약이 됐다가 대출이 안 돼서 해약되는 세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옆집 테라스에는 없는 이런 조경을 꾸미실 수 있는 공간이 별도로 있습니다. 공원에 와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겠고요. 집 안에서 산책을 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그리고 뒤쪽으로는 남쪽을 바라보는 이런 텃밭이 있습니다. 간단하게 텃밭도 활용하실 수 있는 그런 왕 테라스 빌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경기도 광주시 양벌동에 위치한 테라스 빌라 소개해드렸고요. 또 해당 현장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 주시면은 직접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